화요일 밤 9시 바뀝니다.
당신의 삶이
자신의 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하고 살까요? 그냥 이 욕망과 탐욕에 찌든 에고가, 저도 그랬어요. 마음 공부하기 전에 미친 듯이 돈을 벌어요. 미친 듯이 출세를 해요. 꽃들에게 희망이라는 책을 보면 나오죠. 벌레들이 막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벌레가 위에 올라가는 기어오르는 애벌레 보고, 야, 위에 뭐가 보여? 아직 안 보여 하고 막 올라갑니다. 야, 보여? 아, 몰라. 정신없어. 빨리 가야 돼. 계속 올라갑니다. 맨 꼭대기에 오르면 뭐가 있을 줄 알아요. 계속 올라가요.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어요. 애벌레가. 밑에 있는 벌레가 물었어. 야, 뭐가 있어? 뭐가 보여? 그랬더니 뭐라고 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 쉬, 얘기하지 마. 알면 안 돼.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뭔가 약간의 삶의 실마리가 풀리는 듯한 느낌을 얻었어요. 모든 에고가 그렇게 살아요. 끝없이 돈에 집중하고 벌다가 어느 날 죽어요. 번 돈을 남기고. 죽을 때 저는 그런 분들이 보람될까? 나 돈을 이렇게 1,000억 남겼으니까 나 아우 참 보람되네 이렇게 느낄까? 알고 싶어요. 끝없이 올라가서 국회의원, 장관, 대통령 올라가고 끝없이 끝없이 올라갑니다. 권력욕을 향해, 명예를 향해, 더 유명해지기 위해서. 그러면서 그 인생을 잘 살았다고, 마지막 죽음 앞에서 잘 살았다고 느낄까? 여러분, 어떤 게 내 인생을 사랑하는 걸까요? 그렇게 사는 것이 어떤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게 사랑하는 것일까? 여러분, 자기의 정신으로 자기만을 내 삶을 사는 게 진짜 자기 인생을 사랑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른들이 그런 말 하죠. 정신 차려. 여러분 그런 말 많이 듣죠? 정신이 나갔네 얘가. 얘가 넋이 빠졌어. 이게 뭡니까? 자기 정신으로 살아야 돼요. 자기 정신이란 뭡니까? 내가 태어나서 이 생에서 이 세상에 어떤 사명으로 어떤 사랑을 주고 갈 것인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이 세상을 위해서, 이 지구별을 위해서, 이 인류를 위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가 자식으로서, 엄마로서, 아빠로서 내가 이들에게 무엇을 주고 가야 될까? 이걸 항상 놓치지 않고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왜 태어났나? 세상에 사랑 주려고 태어났는데 어떤 사랑을 주려고 태어났나? 누구나 인간은 소명이 있죠. 그 소명을 알고 그 소명을 내 가슴에 새기고 정신을 차리고 내 삶의 철학을 가지고 사는 삶, 그게 내 삶을 사랑하는 거예요. 정신이 살아있는 인간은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그게 사랑이니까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유를 안다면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목숨을 바칠 만한 내 소명이 있다면, 이 세상을 위한 헌신과 사랑이 있다면, 내가 그것을 알고 있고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고 살고 있다면 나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고 가슴은 희망으로 뛰고 삶은 사랑이에요. 그리고 어떤 고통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내 몫을 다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어떤 정신을 가지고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 정신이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삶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온전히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고 생을 사랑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죽을 때 후회하지 않은 사람이죠. 그래서 가끔 수행 모임에 어떤 사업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하는 분들이 올 때 제가 묻습니다. 당신의 삶의 철학이 무엇인가요? 왜 그 일을 합니까? 하다못해 양말 만드는 일을 해요. 양말 사업을 해. 그거 왜 만듭니까? 그 사업을 왜 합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요. 거기에도 자기만의 철학이 있죠. 내가 세상에 어떤 도움을 주려고, 무엇을 주려고 이걸 하고, 이걸 하면서 내 가슴은 뛰고 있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내가 일을 하면서 세상에 내가 무엇을 계속 주고 있는지, 그리고 내 가슴은 주는 행복으로 뛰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나한테 받은 이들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행복하는지 날마다 보고 있는가요? 내가 내 삶에서 깨어있는 정신으로 산다면, 내가 날마다 세상을 향해 주고 있는 것을 안다면 나는 정신이 살아있는 사람이고 내 삶은 온전합니다. 모두가 정신 차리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사회는 아름답고 행복한 곳이 되죠. 엄마 아빠가 정신 차리고 있다면 아이들 앞에서 싸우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아이들에게 사랑을 주고 엄마 아빠가 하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엄마 아빠의 역할이잖아요. 내 역할을 잊어버렸다는 건 정신을 차리고 있지 않다는 거죠. 가끔 저에게 전화가 옵니다. 돈 꿔가라고. 제가 물어요. 당신은 이걸 통해 뭘 얻기 위해서 이거 하느냐고. 무엇을 세상에 주는지 아느냐고. 남이 시키면 돈 몇 푼 얻기 위해서 이거 하는 거냐고. 대부분 제가 질문하기도 전에 끊습니다. 왜 끊을까요? 수치스러워요. 자기 존재가. 사람은 누구나 어떤 일을 할 때 자기 존재의 가치를 느껴요. 정신이 살아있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 세상에 도움되는 일을 합니다. 도움되지 않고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거나 수치스럽게 만드는 일을 하지를 않아요. 돈이 억만금이 생겨도 하지 않아요. 그게 정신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이때 행복해요.
하지만 정신이 살아있지 않은 사람, 남의 정신에 사는 사람, 물질에 혼이 뺏긴 사람은 돈 몇 푼에 자기의 영혼을 팔고 사람들에게 하지 못할 짓을 합니다. 청소년들한테 돈을, 사채를 꾸어준대요. 자기 자식한테 그렇게 할까요? 어떤 정신으로 할까요? 정신을 못 차린 사람이죠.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에요. 돈한테 영혼을 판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요, 하면서 머리는 모르지만 몸은 수치스러워요. 창피하답니다. 저는 그걸 일깨워줘요. 너 얼마나 창피한 일 하는지 알아? 너 수치스럽지? 그런 일에서 돈 1,000억을 벌어봐. 1조를 벌어봐. 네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남기고 무엇을 남기고 가는지, 세상에 무엇을 주고 가는지. 수치스러운 짓을 하면 수치를 남기고 가죠. 그래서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자기 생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매 순간 깨어서 세상을 향해 어떤 마음을 주고 있는지, 똑같이 청소를 해도 사랑으로 청소하는 사람과 돈을 벌기 위해서 불평불만으로 청소하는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로 다른 인생을 사는 사람이랍니다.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돼요. 우리 모두. 마음 공부는 정신 차리게 하는 공부죠. 그렇게 산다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산다면 이 삶은 아름답겠죠. 이 사회는 아름답고, 그렇죠? 인류는 평화로워질 거예요. 죽을 때 하나도 두려움이 없고 보람되고 기꺼이 눈 감을 수 있고 생은 보람됐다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삶이 왜 여기에 존재하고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고 내가 태어난 소명을 모르고 그냥 살다가 죽는 삶은 허망합니다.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의 선택은 마음 안에 있죠. 내가 어떤 엄마 아빠가 될 것인가, 내 마음을 어떻게 쓰면서 살 것인가는 마음을 통해서 선택을 합니다. 많은 현대인이 마음을 무시하기 때문에 삶이 허망하게 느껴지고 자기 존재 이유를 모르고 삶의 철학이 없이 사는 거예요. 누구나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 삶의 철학을 가지고 자기 생을 사랑하며 이 생을 사는 동안 세상에 행복을 주는 삶, 세상에 사랑과 존경을 주는 삶을 살고 수치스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 드디어 내가 이 세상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 할 수 있고 죽을 때도 기꺼이 멋있는 죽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